예, 경기도 포천하면 어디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?
저는 산정호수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이 포천하면 떠오르는 명소인데요. 현재 산정호수도 가을 옷으로 갈아입었다고 합니다.
산정호수와 맞닿은 명성산에는 억새꽃이 만발했고요. 단풍잎으로 물든 산정호수는 가을 그 자체라고 합니다. 이재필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단풍을 풍경 삼아 산을 오르길 1시간. 탁 트인 벌판이 눈앞에 펼쳐집니다. 들판을 가득 메운 건 하얀 억새꽃. 솜털 같은 억새꽃이 가을 바람에 흔들립니다. 풍경에 취한 관람객들의 입에선 연신 탄성이 쏟아집니다. 카메라가 향하는 그곳이 곧 촬영 명소. 억새꽃이 만발한 이곳은 가을 그 자체입니다.
아주 그냥 구름같이 몽실몽실하고 날씨도 좋고 이제 오랜만에 남편이랑 같이 나왔는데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
올라온 보람이 있고요. 이렇게 너무 이쁜지 처음 알았어요. 너무 아름답고 완전히 눈 덮인 것 같고 새털 같아요. 네, 억새밭이.
명성산을 내려오면 산정호수가 시민들을 반깁니다. 단풍과 어우러진 호수에서는 가을 정취가 물씬 묻어납니다. 시민들은 배도 타고 사진도 찍으며 여유를 만끽합니다. 가을 옷을 갈아입은 산정호수를 보고 있으면 이곳이 왜 경기도 대표 관광명소인지 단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.
색깔이 너무 좋아가지고요. 사진도 좀 많이 찍었어요. 날씨도 참 좋고 되게 좋네요. 근데 깜짝 놀란 게 평일인데도 주차장이 되게 꽉 차 있고 사람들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정말 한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무르익어가는 가을을 한껏 느낄 수 있는 곳 포천. 얼마 남지 않은 가을의 길목에서 시민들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헬로tv뉴스 이재필입니다.